안녕하세요. 지름에 있어 허락보다 용서가 쉬운 밀리터리 미니어처 매니아 3M입니다. 제가 블럭이나 미니어처 리뷰를 할 때면 2차 대전 독일 무기는 그렇다 하지만 소련과 중국 무기를 모델로 한 제품이나 일본 무기를 모델로 한 경우 실호여가 유난히 많은 경우가 보여요. 저도 2차 대전과 냉전시대에 연합군과 서방 측편에 있어야 할 나라에 살고 있는 것을 잊는 건 절대 아니에요. 모델을 만들고 전시를 하다 보면 상대 빌런이 있어야 하기에, 그리고 실제로 그 진영의 우호적이라기보다는 시간의 서사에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에 대한 가치를 보고 있는 것뿐이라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할 기체는 2차 대전 일본 제국 육군 가와사키 Ki-61 히엔입니다. 제국인지 황국인지 그 당시 알 수는 없지만 그치들이 그렇게 불렀으니 그리 불러주죠. 일단 일본은 아직도 영미 불 연합과 독일 중심의 추축국 2차 세계대전에서 자기들도 한자리를 차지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물론 사실적으로 봐서는 틀린 이야기는 아니에요. 당시 일본은 처음부터 미국을 대상으로 호각으로 싸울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었어요. 처음부터 이기는 전쟁을 목표로 한 게 아니라 강화를 목표로 한 비기기를 전쟁의 목적으로 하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런 일본의 국뽕을 넣어주는 것 중에 하나가 의외로 2차 대전의 미국 영화들인데요. 근래에 발표된 미드웨이나 진주만 같은 영화를 보면 제로센이 엄청 강해서 미국군 전투기들을 하늘에서 갈아버리는 걸로 나와요. 솔직히 매우 강력한 일본군에 대항해서 미군이 힘겹게 그리고 용감하게 싸웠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일본을 사실보다 강하게 표현하는 경향이 있어요. 중국과 영국을 대상으로 싸운 경험 많은 일본군 파일럿들이 모는 제로기였지만 단 한 번도 미군의 초짜 파일럿들이 모는 당시엔 전쟁 초기에 F4F 와일드캣을 대상으로 교환비에 우위에 섰던 적이 없어요. 파일럿의 기량이 비슷하다고 봐도 1위 격추기가 밀리는 것은 기체 자체의 성능의 차이에 기인한 거라고 볼 수밖에 없거든요. 전쟁 후기로 가면 더 심해져서 미국의 신형 전투기인 베어캣, 헬캣, 콜세어가 투입되면 하늘에서 그냥 학살당한 기체가 바로 제로센 전투기입니다. 그럼 일본 육군은요? 개인 화기는 말할 것도 없고 전차 및 기갑 장비는 비교하기 민망한 수준이었어요. 질적으로 형편없고 수적으로도 비교가 불가능한 수준이었죠. 그런데 왜 전쟁을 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전쟁 말기로 가면서 일본군도 연합군의 전투기를 상대하기 위한 최고 성능 전투기를 양산하기 시작합니다. Ki-61 hien, 연합군 코드명으로 토니죠. 문제는 기존의 일본 전투기의 약점을 극복한 엄청난 스펙이었지만 일본 전투기 중에서 뛰어났다는 말이 당시 최고 스펙을 가지던 연합군의 전투기 대비 우세를 점할 수 있다는 건 아니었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기존의 제로센 대비 무장과 방어 능력이 매우 뛰어난 기체이긴 했습니다. 제로센은 당시 말도 안 되는 3000km의 항속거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방어 능력과 무장을 희생한 기체였어요. 멀리 날아서 공격이 가능해도 연합군과 붙으면 한 방만 맞아도 박살이 나는 기체였죠. 하지만 히엔의 경우 함상에서 운용하는 기체도 아니고 원래 요격기로 만드는 것이 기본 설계인지라 원거리 비행 요건이 적었어요. 실제로 뛰어난 전투 능력을 가진 hien Ki-61 2형의 경우는 항속거리가 제로센의 반밖에 되지 않은 1600km입니다. 하지만 엔진, 방호력, 무장 강화를 통해서 일본 본토를 공격하는 B-29를 요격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체였어요. 그리고 무장 역시 20mm 기관포를 탑재하고 폭격기라 할지라도 명중하면 격추할 수 있는 화력을 가지고 있는 기체이기도 했어요. 하지만 원래 모델 자체가 유럽 전선의 BF-109 전투기의 수랭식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서 기본적으로 신형 미 해군과 미 육군 항공대 전투기를 압수할 수는 없었어요. 그냥 일본군 기중에서 좋은 수준이었죠. 특이하게 수랭식 엔진을 탑재해서 제로센과 기체 정면의 라인부터 완전히 구분됩니다. 고속기로 활용함과 동시에 일본 본토 폭격을 수행하는 B-29를 요격하는 효과적인 기체였어요. 유럽 전선에서 B-17을 요격하는 BF-109와 비슷한 형상이죠. 하지만 일본은 처음부터 자기 기술이 아닌 엔진 기술에 기반한 성능을 낼 수가 없었어요. 전시가 아니라도 당시에 일본 공업 기술은 높은 수준의 정밀도에는 문제가 있었는데 전시 물자 부족과 더불어 제대로 된 품질을 유지할 수가 없었죠. 실제로 연료가 부족해서 띄우지 못하는 기체도 적지 않았고요. 이렇게 파일럿, 물자, 품질이 부족한 상태로 2차 대전의 종전을 맞게 되는 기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블럭은 코비 블럭에서 발매된 2차 대전 일본 육군 전투기 Ki-61 히엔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일본 전쟁 말기에 만들어낸 육군 항공대 전투기고요. 코비 블럭의 전투기는 대부분 기믹이 동일합니다. 전방 프로펠러가 회전하고 양쪽 날개 플랩이 가동됩니다. 조종석 안쪽이 열리고요. 기체 아래쪽에 랜딩 기어가 가동됩니다. 전방의 프로펠러는 경쾌하게 잘 돌아갑니다. 실제로 선풍기 앞에 두어도 잘 돌아가는 수준이에요. 주익 좌우의 플랩은 아래 위로 잘 가동되고요. 기체 하부의 랜딩 기어가 동작합니다. 특이하게 연료 탱크 두 개가 달려있네요.
지상에서는 B-29를 막는 전투기고요. 기술을 보면 둥글둥글한 공랭식의 제로센과는 다르게 뾰족한 수랭식 엔진의 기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BF-109와 매우 유사한 형상이에요. 기체 마킹은 프린팅이 거의 없는 주요 마킹은 스티커입니다. 기체 마킹도 스티커고 대형 국적 마크 역시 스티커로 표현되어 있어요. 수평믹의 부대 마크는 프린팅이고요. 특이하게 요격 대상이었던 B-29의 킬마크는 프린팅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블럭이라는 큰 덩치의 정밀도의 한계로 인해서 그 형상은 다른 전투기들과 크게 다르진 않아요. 다른 전투기들과의 구분은 마킹과 블럭의 컬러, 그리고 사용된 커스텀 블럭으로 표현되는데요. 이런 수직믹을 전용 블럭으로 넣어주면서 구분을 하게 되죠. 기존의 일본 전투기 대비 중무장의 히엔의 날개 기관포 무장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미피는 역시 다리가 부실한 미피고요. 특히 코비 블럭에서는 동양인을 표현할 때 찢어진 눈으로 표현하네요. 조종복도 표현되어 있고 팔에는 일본 국적 마크도 표현되어 있어요. 미피만 보면 단순히 그냥 일본 미피로 보이지만 히엔과 결합할 경우에는 좀 특별해집니다. 일본에서 B-29 9기를 격추한 일본의 에이스 주이치 이치가와 대위입니다. 우리에게는 유쾌한 역사는 아니지만 태평양 전쟁 마지막까지 미군의 최첨단 폭격기였던 B-29와 겨루면서 전쟁을 이끌어간 전투기와 파일럿이죠.